안녕하십니까. 네, 다산에듀 최종인 원장입니다. 어, 팔십칠 페이지입니다. 전력공학 기초 보겠습니다. 예, 전력공학입니다. 아유, 이거, 어, 시작하기 전에 어디서 들으셨다면은, 들으셨다면은, 전력공학 외우면 되는 겁니다. 예, 외우시면 된다. 근데, 근데, 이래 있죠. 실제 전력공학 외우는 게 맞는 게 맞습니다. 맞는 게 맞는데, 실기가 있죠. 실기가. 아, 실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실기, 전기기사 실기를 가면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전력공학입니다. 예, 가장 큰 것이. 근데 실기에 나오는 전력공학은 다 계산, 뭐 거의 계산이 많죠. 네, 계산. 암기보다는. 그래서, 그래서 필기를 공부하실 때 전력공학을 암기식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필기는. 근데 실기 가서 있죠. 전력공학이 기초부터 안 해요. 기초부터 안 하고 전력공학을 어느 정도 알고 있다는 상태에서 계산을 하고 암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필기를 그냥 외우신 분들은 실기에서 많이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전력공학은 기사 필기를 찍으면서 촬영하면서 이런 거죠. 아유, 필기만 생각하면은 그냥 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실기도 생각하니까 어떻게 좀 깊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렇다고 전력을 너무 깊이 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그 어느 정도 중간을 찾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지금 일단 기초를 할 건데, 이 기초를 하시고 나서 나중에 전력공학 본교재를 가시면은 제가 어느 정도 실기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레벨까지, 예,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전력공학 있죠. 뭐 실기를 좀 생각해 주신다면 제가 촬영한 것 그대로 좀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력공학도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예전처럼 그렇게 무조건 외워서는 안 되는 거예요. 조금만 깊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느 과목보다 다른 과목보다 괜찮습니다. 수월합니다. 예, 말씀드리고 제가 전력공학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시작하는데 전력공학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보세요. 음, 우리가 발전소에서 발전을 하면은, 발전을 하면은 그 만든 전기를 송전을 합니다. 송전을요. 송전을 하면은 그게 변전소에 있습니다. 변전소. 변전소를 기준으로 우리가 substation, 예, 를 기준으로 변전소 앞쪽을 송전, 뒤쪽을 배전이라고 합니다. 배전. 그래서 우리 책의 구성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발전, 그 다음에 송전, 그 다음에 변전소, 변전소, 그 다음에 배전, 이러한 예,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뭐 일 장, 이 장, 삼 장 발전, 수력, 화력, 원자력, 그 다음에 뭐 사, 오, 육, 칠 송전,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네. 근데 실제 제가 전력은 다른 과목보다 지금 여기에서 기초 부분 말씀드릴 때는 암기하는 게 많죠. 전력공학에 암기하는 과목이 그 부분이 많다 보니까 조금 많지 않습니다. 기초 부분에서 할 만한 게 개념 정립 있죠. 그 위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예, 뭐 화력이다 수력이다 공식 같은 거는 잘 안 나오고요. 개념 위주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일 장, 전력공학 일 장 수력발전입니다. 수력발전. 아, 발전입니다. 음. 수력발전은 있죠. 아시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저기 대청댐이다. 대청댐이 있으면 그 대청댐에서 뭐 그 물을 저장시켰다가 그 저장시킨 물을 떨어뜨려서 위치에너지 이용해서 돌려서 동기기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드는 것이 수력발전이 되는 겁니다. 수력발전인데 일단 뭐 교과서적인 개념은 물이 갖고 있는 위치에너지를 수차로 이용해서, 이용해서 기계에너지로 바꾸고 이것을 뭐 어쩌고 저쩌고 아시겠죠? 그냥 물 떨어뜨려서 전기 만드는 것이 수력발전이고, 중요한 건 이거죠. 수력발전에서, 수력발전에서 출력입니다. 출력. 수력발전 하면은 거기서 만드는 전기가 얼마냐 하는 거예요. 전기가. 그럼 구 점 팔, 얘는 중력 가속도 구 점 팔은 들어가고 Q, H, 이타 T, 이타 G입니다. 이타 T, 이타 G. 얘가 뭐냐면 보세요. 출력이요. 출력. 단위는 킬로와트인데 Q는 유량입니다. 유량. 유량. 얘는 그냥 물의 양하고 틀려요. 뭐냐면 흐르는 물의 양입니다. 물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가 뭐냐면 세제곱미터 per second입니다. 일 초에 물이 얼마나 흘러가느냐 하는 거예요.
당연히 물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출력이 클 거예요. H는 뭐냐면 낙차입니다. 단위는 미터. 높이죠, 높이. 높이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에너지가 크니까, 위치 에너지가 크니까 잘 돌리는 거죠. 그래서 구 점 팔 큐에이치. 그 다음 이타 T는 우리가 수차 있죠. 수차 효율입니다. 수차의 효율. 수차효율. 뭐 물이 부딪혀서 돌아가는 것 있죠. 돌아가는 것. 그것을 수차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타 G. 뭐? 발전기 효율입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지금 백 퍼센트라면 이만큼인데 거기에다가 수차의 효율과 발전기 효율까지 곱해져서 어떻게 수력발전소 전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만큼의 전기가 발생된다는 겁니다. 네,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삼 번에, 삼 번에 수력발전 설비가 있습니다. 수력발전 설비. 이것은 우리가 수력발전 계통을 이것 정도는 예, 본교재에 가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댐이 있습니다. 댐이 있으면 이게 댐입니다. 댐. 댐이 하는 역할은 뭐예요? 물을 가두고 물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 댐입니다. 댐은 그냥 물을 가두는 역할밖에 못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일반적인 거예요. 일반적으로. 음. 수력발전 구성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댐이 물을 가두죠. 물을 가두는데 우리가 실제 수력발전 하기 위한 물이 나오는 것은 여기죠. 여기에서 물이 들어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취수구라고 합니다. 물이 들어가는 곳 취수구. 그 다음에 여기서 물이 이렇게 흘러요. 얘를 뭐라고 하느냐? 수로라고 합니다. 물이 지나는 길. 그 다음에 물에 섞인 불순물 있죠. 불순물을 침식시키는 곳 해서 침사지라고 합니다. 침사지. 모래 사자 써서 모래를 침사, 그 가라앉히는 부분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냐면 여기 지나면 물이 떨어져서 발전기 수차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가 수조라고 합니다. 수조. 물을 조정하는 곳, 수조. 물을 조정하는 곳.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하느냐? 수압 관로라고 합니다. 수압 관로. 수압이 내려가는 곳, 수압 혹은 철관.
수압철관, 철로 된 관. 그 다음에 요 놈은 우리가 수차라고 하는 거예요. 수차. 이러한 경로, 수력발전 계통이 이러한 경로를 거쳐서 수차를 돌리면 전기가 발생되는 겁니다. 예, 요게 수력발전 설비고, 취수구, 수로, 친환, 수조, 수압철관, 수차. 요거는 뭐 수력발전 공부하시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세요. 우리가 수력발전 하면 먼저 생각나는 게 뭐냐면, 먼저 생각나는 것이 위치에너지예요. 위치, 물이 가진 위치에너지. 그래서 낙차, 낙차, 예, 낙차와 유량, 똑같은 전기를 발생시키기 위해서 유량, 그 다음에 전력, 예, 낙차, 유량, 그 다음에 회전수. 예, 관계 있죠. 높이와 유량은 어떤 관계고, 높이와 전력은 어떤 관계, 높이와 회전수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그 낙차 아시죠? 우리나라는 실제로 다른 외국보다 높이가 높지가 않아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력발전하면 일반적으로 이런 걸 생각할 거예요. 이렇게 물을 이렇게 뿜어서 이렇게 돌리는 걸 생각하는데 이런 게 아니에요. 낙차가 우리가 낮기 때문에 이런 거 써요. 이런 거 써요. 이렇게 생겨서 물을 이렇게, 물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버려. 그럼 얘가 빙 돌겠죠. 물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흘러가니까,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얘가 수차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요. 낙차가 우리나라가 대부분 낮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낙차를 높게 하면은 똑같은 전기를 발생시키는데 낙차를 높게 하면 유량은 어떻게 되고 전력은 어떻게 되고 회전수는 어떻게 되고 이러한 관계들, 이런 것도 중요하는 겁니다. 예, 꼭 숙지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에요. 네, 이거 수력 발전 했고요. 그 다음에 화력 발전 보겠습니다. 화력 발전. 뭐 발전이라고 하면 우리가 수력 발전, 화력 발전, 원자력 발전 있죠. 뭐 태양열 발전, 수, 풍력 발전 이런 것들은 뭐 음, 우리가 공부할 만큼 그렇게 큰 시설이 안 돼요. 우리 수력 발전이 수력 발전이 우리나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삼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수력 발전 삼 퍼센트, 나머지 화력 원자력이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인 거죠. 거의 오십 퍼센트, 화력이 거의 오십 퍼센트 차지하는 거죠. 나머지 뭐 일 퍼센트 가지고 태양열, 화력, 뭐 태양열, 풍력 이런 것들이 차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전력계통에서는, 전력공학에서는 수력, 화력, 원자력 이렇게 큰 세 가지 정도를 얘기하고요. 나머지 태양열이나 뭐 태양열 발전은 곧 예, 자격증이 생길 예정입니다. 차후에 하고요.
근데 전력에서 태양열이나 풍력 이런 것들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럼 화력발전을 볼게요. 화력발전. 예. 화력발전은 우리가 수력, 화력, 원자력 전부 다 앞에서 전기기계에서 동기기기가 됩니다. 동기기. 근데 동기기인데 회전을 시키는 거죠. 회전을. 화력발전은 뭐냐? 불이죠. 불. 수력은 물의 힘, 화력은 불의 힘입니다. 화력은 그죠? 연료를 연료를 태웁니다. 연료를 태우면 불이 나는 거죠. 불. 불이 나오면은 불을 가지고 물을 끓이면 물이 증기가 되고, 물이 증기가 되죠. 그 증기를 가지고 뭐 아시죠? 뭐 물이 막 끓으면 주전자 뚜껑도 열리고 그 증기의 힘으로 증기의 힘으로 터빈을 돌립니다. 수력발전에서는 수차, 화력발전에서는 터빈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료, 뭐? 석탄, 기름, 예, 그 다음에 가스입니다. 석탄, 기름이나 가스를 이용해서 뭐 미분탄, 뭐 중유 이러한 연료들을 이용해서 불을 예, 떼는 거죠. 불이 있으니까 얘는 보일러예요. 보일러. 보일러에서 불을 떼면은 이 물, 물 때문에 우리가 보통 화력발전도 당진, 그 다음에 보령, 그 다음에 삼천포, 뭐 마산 이런 데 있죠. 다 바닷가에 있죠. 예. 물을 이용하기 때문에. 예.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전기를, 물을 끓여서 전기를 가지고 터빈을 돌리는 겁니다. 예. 이런 것이 화력발전이고, 다시 봅니다. 석탄이나 기름을 연료로 하여 보일러수를 증기하여 그 증기의 에너지로 전기터빈을 구동시켜 터빈에 연결되어 있는 발전기부터 전기를 얻는 방식. 에이, 교과서적인 건 재미없죠. 대략적인 이런 건데, 수력발전처럼 화력발전도 구성을 한번 볼게요. 화력발전도 일단 우리가 연료를 봅니다. 연료를 어디서 하냐면 이 보일러 있죠, 보일러. 예, 보일러. 보일러에 여기에 뭘 공급하냐면 급수죠, 급수. 물을 보일러에 급수를 합니다. 공급하여. 그럼 보일러에서 이렇게 예, 나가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요? 과열기라고 되어 있죠. 과열기. 예. 그 다음에 얘가 쭉 가서 음, 예, 터빈입니다. 터빈. 그 다음에 복수기입니다. 복수기. 이러한 설비가 우리가 간단한 화력발전 설비입니다. 화력발전 설비인데 보세요. 연료를 가지고 보일러에서 불을 떼면은 여기서 전기가 발생되는데, 예, 그 중에서 우리가 전기라고 같은 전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물에서 바로 전기가 된 거 있죠. 물에서 바로 전기가 됐을 때 뭐 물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죠. 라면 끓일 때 우리 발생한 전기 손 이렇게 하면 물기가 축축한 겁니다. 그런 습포화 전기라고 그래요. 그런 전기 말고 그런 똑같은 전기라 하더라도 전기를 가지고 어떻게 더 가열합니다. 전기를 더 가열해요. 그러면 물기가 쫙 빠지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 물기가 포함되잖아요. 과열기에 물기가 포함되면 여기 터빈 날개가 있죠. 우리가 터빈 날개 이런 것들은 철 성분이기 때문에 물기가 포함되어 있으면 얘가 녹이 슬어요. 부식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에너지, 힘 같은 거 있죠. 우리가 무슨 뭐 뭐 엔탈피 이런 거 한번 들어보셨죠? 엔탈피, 엔트로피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것도 이런 물기를 쫙 뺀 그런 전기가 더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전기를 한 번 더 건조 포화 전기로 만들기 위해서 과열기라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냥 나가면 터빈 녹 다 씁니다. 그러니까 그 전기를 터빈으로 보내서 터빈이 돌아가면은 예, 발전이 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이거죠. 우리가 효율을 높이고 싶어요. 효율을 높이고 싶은데 당연히 효율을 높이죠. 우리 화력발전 같은 경우는 효율이 최 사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안 되겠죠. 엄청 낮습니다. 석탄이 가진 열량 주 백이라면 그 백 중에서 사십 정도밖에 전기를 못 만드는 거예요. 근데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거예요. 보세요. 아유, 여기서 만든 터빈이, 여기서 만든 터빈을, 아니, 전기를, 요 전기 빠져나오면 다 버리느냐? 버리느냐? 이런 게 있죠. 우리가 도시 지역 가면 뭐 열병합 발전 이런 것도 있잖아요. 열병합 발전은 발전하고 남은 그 전기로 어떻게 가정의 온수로 사용하고 가정의 난방용으로 사용하고, 그게 뭐냐면 일종의 효율을 높이는 거죠. 이렇게 나온 게 뭐예요? 아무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전기잖아요. 맞죠? 이렇게 나온 따뜻한 전기를 어떻게 다시 순환시키는 거, 순환시키는 겁니다. 복수기, 그 전기를 물로 바꿔서, 그럼 어떻게 돼요? 복수기를 물로 바꾸면, 아, 전기를 물로 바꾸면 그 전기가 어떻게 된다? 따뜻한 물이 되죠. 그 따뜻한 물을 보일러 공급하는 거예요. 우리 만약에 구십 도, 예를 들어서 영, 물의 온도가 영 도예요. 영 도를 가열하는 거하고 백 도를 가열하는 거하고 당연히 백 도를 가열하는 것이 연료 소비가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수기를 통해서 가열하는 거예요. 이것이 화력발전의 간단한 사이클입니다. 예. 화력발전 계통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일러, 연료를 이용한 전기를 발전시키는 장치고, 그 다음에 과열기는 뭐예요? 과열기 얘 있죠? 포화전기를 과열전기로 바꾸는 것, 전기고, 그 다음에 제열기, 제열기는 전기를 추출해서 재가열을 하기 위한 설비. 이런 뭐 나머지 자세한 부분은 본교재에 가서 하시면 되고요. 터빈도 괜찮을 겁니다. 그 다음 복수기는, 복수기는 물을, 아, 전기, 여기서 나온 전기를 물로 다시 환원시킨다. 복수, 물로 다시 간다 하는 거예요. 복수고, 그 다음 급수설비는, 급수설비는 보일러에 전기 공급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발전에서 마지막 원자력 발전입니다. 원자력 발전. 예. 뭐 문제가 많은데, 많은데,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원자력 발전이라 하면은 중성자가 있죠. 중성자가 있고 핵이 있습니다. 핵. 핵입니다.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죠. 중성자를 핵을 빵 때리면 얘가 뭐가 되느냐? 핵분열이 일어나요. 핵분열. 핵분열. 그러면 핵분열에 의해서 생긴, 핵분열을 하면서 생긴 그 질량 결손 에너지요. 그것을 우리가 아인슈타인이 엠씨의 제곱이라는 거. 이거 뭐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고, 아인슈타인이 얘가 뭐냐면 핵분열하면서 생긴 질량의 부족 부분입니다. 질량 결손에서 빛의 속도의 제곱을 곱하면 이만큼의 원자력 발전은 이만큼의 에너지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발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원자력 발전이요. 근데 핵 분열, 핵분열을 이용한 것이 뭐? 한마디로 핵분열을 이용한 것이 원자력 발전이고, 뭐 이런 거죠. 핵, 융합, 핵 융합도 있습니다. 핵을 결합하면서, 예, 결합하면서 생긴 원자력 발전도 있어요. 예. 이런 것도 한번 뭐 정도를 문제에서 출제되는 거예요. 근데 원자력 발전은, 원자력 발전에서는 뭐 중요한 게 이런 거죠. 뭐 안전성이다, 뭐 우라늄이다. 이게 뉴스에서 워낙 떠들, 떠들었기 때문에 대략적인 개념 아실 겁니다. 그럼 원자력은, 원자력은 우리가 여기서 사용하는 연료가 뭐냐면 우라늄이라는 거예요. 우라늄. 혹은 뭐 플루토늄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런 건데 깊이까지 하면 엄청 어렵습니다. 그냥 기본적인 개념 아시면 되는데, 우라늄 일 그램이, 우라늄 일 그램이 석탄 삼 점 삼 톤이에요. 삼 점 삼 톤. 일 그램이 석탄 삼 점 삼 톤이라고 하면은 삼 점 삼 킬로그램도 아니고 삼 점 삼 톤이면 삼백삼십만 배죠. 삼십, 백삼십만 배. 이만큼의 우라늄 일 그램이 석탄에 비해서 에너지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석탄 있죠. 그런 거 있죠. 무슨 뭐, 뭐 예를 들어서 남해안이나 이런 데 가시면 음, 화력발전소 밤, 바다 있잖아요. 화닥, 화력발전소가 해변가에 있는데 거기 화력발전소 보면 뭐 석탄 같은 거 있죠. 매번 배가 와서 석탄 실어 나릅니다. 계속 날라요. 우리가 전기 발생시키려면은 엄청난 석탄 계속 들어 부어야 돼요. 아니 그거 하고 아이고 우라늄 일 그램이 있으면 석탄 삼 점 삼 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편하고 그 다음에 효율 면에서도 좋고, 예, 그 다음 에너지도 크고, 그래서 원자력 발전 선호하는데 문제가 아이고 뭐 방사선 이런 것도 있죠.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꺼려지는 겁니다. 네. 일단 우라늄 일 그램이 핵분열 시 발생 열량이 석탄 삼 점 삼 톤과 같은데, 예. 근데 우리가 원자력 발전도 구조가 있으나 보세요. 화력 발전이 이렇게 돼 있죠. 화력 발전이 보일러, 예, 보일러 뭐 이렇게 돼 있죠. 예. 복속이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원자력 발전도 똑같이 전기를 이용한 겁니다. 근데 보세요. 화력 발전은 얘가 보일러였어요. 보일러였는데 원자력 발전 터빈과 복속이 이런 것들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뭐가 다르냐면 보세요. 원자력 발전은 우리가 뭐가 있냐면은 원자력 발전은 보일러가 없고요. 얘가 뭐냐면 원자로입니다. 원자로. 혹시 뭐 일본에 지진 났을 때, 뭐 얼마 전에 오래전이죠. 원 일본에 지진이 났을 때 뭐 원자로 어쩌고 저쩌고 이런 말 많이 보셨을 거면 티비에도 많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핵 분열이 일어나고 에너지가 얻어지는 것이에요. 원자로에서 이렇게 바로 가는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아시겠지만 여기가 뭐냐면 열 교환기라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원자로에서 바로 이렇게 가면은 얘가 우라늄이나 뭐 방사능 있죠. 방사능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열만 이렇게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열만 이렇게 전달해주면 그 열이 이렇게 발전을 하는 겁니다. 네. 그 차이가 있어요. 방사선 이런 것들 때문에. 네. 여기 이렇게 열 교환기가 있는 것이 우리가 화력 발전과 다른 겁니다. 원자력 발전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비등수형. 비등수형은 얘가 없는 거예요. 비등수형은 얘가 없어서 우리나라 사용하지 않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압수형이 일반적으로 이거고 우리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북한에 원자력 발전 어쩌고 저쩌고 할 때 뭐 경수로형, 중수로형 이런 말 하죠. 경수를 사용하느냐, 중수, 중수가 뭐냐, 경수, 중수 뭐예요? 경수는 가벼운 물, 중수는 무거운 물입니다. 그래서 가벼운 물을 사용하는 경수형으로 할 것인가, 무거운 물인 중수형을 할 것인가 했을 때 우리나라에서 그거예요. 월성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수인데, 중수인데 가압수형, 다른 데서는 우리가 뭐 경수형입니다. 경수형, 즉 가압수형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 종류 비등수형, 가압수형, 가압중수형. 근데 원자력 발전은 우리가 정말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부분 한정돼 있고 그 부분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 데다가 실기에서는 잘 안 나오죠. 발전은 실기에서 뭐 수력 발전 조금 나오고 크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음 에너지를 쓰실 때 아이고 일장 화력, 수력, 원자력 얘들도 정말 깊이 있게 하지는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네, 본격적인 전력공학, 그 다음 실기에 나오는 부분은 사 장 전선로부터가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정리를 해주시고 저는 발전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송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